다시 한번 저도 다시 한번 저의 그때 뜨거웠던 마음을 되새기고 또 성도님, 저를 잘 모르는 성도님들께 저를 소개하는 의미에서 제가 간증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희 소위 말하는 저희 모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저는 이런 분위기가 너무나 익숙해져 있었고, 오히려 목사가 있는 교회, 너울을 안 쓰는 교회, 만찬이 없는 교회가 이단이라고 생각하고 어렸을 때 자라왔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은사가 있으셨는데, 복음전도의 은사가 있으셨어요. 특히 저희 어머니가. 그래가지고 항상 이렇게 주변 사람들을 집에 초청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성도들도 저희 집에 많이 찾아오고, 그래서 저희 집에는 항상 어렸을 때부터 사람이 끊이지를 않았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또 쓰시기를 원하셨는지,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공무원 생활을 하셨는데 아주 그렇게 막 급여가 막 높고 그런 공무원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 동네에서는 어느 정도 그래도 잘 사는 집으로 알려져 있을 정도로 그런 부를 주셔가지고, 그런 어머니가 이제 또 아버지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 물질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초등학교를 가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더 저희 부모님의 복음 사역을 더 크게 쓰기를 원하셨나 봐요. 그래서 저를 통해서, 제가 자랑하는 건 아니고 좀 많이 똑똑했나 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저를 부러워하는 게 아니고 저희 선생님들 사이에 소문이 나서 선생님들이 저희 집에 찾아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이제 선생님들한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 중에 몇 분이 구원을 받으셨고, 또 그 선생님들이 구원을 받게 되니까 그 선생님의 제자들이 또 구원을 받게 됐고, 이래서 이제 본의 아니게 저희 집이 이제 그때는 새소식반이라는 주일학교를 했었는데, 그거를 해서 저희 집에 막 한 20명 이상 어린아이들이 매주 이렇게 모일 정도로 이렇게 그렇게 복음이 전파되었는데, 이제 그 초등학생들이 복음을 듣고 이렇게 성장하다가 이제 중학생이 된 거예요. 이제 커진 거죠. 고학년, 그러니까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고 중학생이 되니까 이제 저희 집이 좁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저희가 그 당시에는 부산의 서울 북부교회, 동네 교회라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부산의 모임들의 시작이 된 곳이 동네 교회라는 곳이었는데, 저희 집에서 차를 타고 그래도 좀 거리가 좀 있어서 차를 타고 갔어야 돼요. 근데 그 많은 아이들을 데리고 그 버스를 타고 가기에는 무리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저희 부모님은 그때부터 기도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임 개척에 대해서 뜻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쪽에 거기에 제가 살던 지역에 이제 모임 교회를 세우셔가지고 그 영혼들이 다 이 교회에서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모르겠어요. 저희 어머니가 꿈을 잘 꾸시는데 되게 막 환상, 그러니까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꿈을 잘 꾸세요. 근데 그런 꿈을 꾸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저희가 이제 건물을 얻게 되고 교회가 좀 큰 건물로 이렇게 해서 교회를 개척하게 됐어요. 계속적으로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저도 뭐 학교에서 또 사랑도 많이 받고 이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해서 교회도 계속 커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이제 그런 시절을 지나면서 제가 뭐 복음을 들었다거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대해 들었다거나 그런 건 생각이 하나도 안 나는데 딱 한 가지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가르쳐 주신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뭔가 필요할 때는 하나님께 기도를 해라. 네가 뭔가 갖고 싶을 때는 기도를 하라는 그 말씀을 항상 하셨어요. 그래서 그 어린 마음에 과자가 먹고 싶잖아요. 그럼 저는 기도를 했습니다. 엄마한테 과자를 사달라고 하기 이전에 저는 그 말을 기억해서 기도를 했어요. 그럼 신기하게 아버지가 회사 일을 마치고 오셔가지고 저를 안고 그 당시에 새마을 공판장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새마을 금고에서 운영하는 조그만 구멍가게 같은 건데 거기에 저를 안고 가서 과자를 사주시는 거예요. 귤이 먹고 싶어요. 기도했어요. 그러면 저희 집에 그 심방을 오시는 형제자매님들 손에 귤 봉지가 담겨 있는 거예요. 항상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 내가 필요한 게 있으면 난 무조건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 주시는구나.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걸 주시는 분이구나. 이제 그 믿음 하나만큼은 견고히 제가 붙들고 이제 계속 이제 성장을 해갔죠. 그러다가 제가 이제 중학교 1학년 때 겨울방학 때 그때 잠실교회에서 주최하는 이제 학생 캠프가 옥천에서 있었어요. 그게 그 당시에 그 강사가 최복만 형제님이라는 분인데 제가 아직도 생생해요. 그게 그 주제가 주 예수만이 열쇠라는 주제로 이렇게 캠프를 했었거든요. 이제 거기서 이제 말씀을 막 많이 들었어요. 지금 생각도 하나도 안 나는데, 근데 이제 마지막 날에 이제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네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고 이 사실을 네가 믿으면 너는 구원을 받은 거다. 믿냐? 그거 안 믿는다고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믿는다고 그랬죠. 그랬더니 이제 캠프에 돌아와서는 이제 네가 믿었던 거, 그 구원 받은 거니까 교회에서 이제 그 간증을 하래요. 그래서 제가 있었던 일을 그대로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침례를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뭐 제가 원하든 원치 않든 저는 이제 형제가 되고 매주 주일날 끌려서 이제 만찬 예배 참여해야만 했고 만찬을 떼야 됐고. 근데 이제 그렇게 침례를 받고 형제라고 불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속에는 항상 불안감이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내가 밖에 나갔다 왔는데 집에 아무도 안 계시면 불안한 거예요. 나를 놔두고 휴거 되신 거 아닌가. 그러면 여기저기 막 전화하는 거죠. 뭐 저희 외삼촌한테 전화하고. 근데 다 없어. 다 전화 안 받아. 그때 핸드폰이 없을 때니까 집에 전화 안 받으면 어디 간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랬거든요. 항상. 그러니까 제가 구원을 받았다 그러고 침례도 받았지만 제 마음 속에는 제가 구원받지 못했다는, 그러니까 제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는 그런 것들이 계속 잠재의식 속에 남아있었던 거죠. 그거를 저는 누르고 도살장에 끌려간 것처럼 매주 이제 교회를 끌려갔던 거죠. 그러니까 교회 가서 어떤 무슨 기쁨이 있겠습니까? 뭐 말씀이 귀에 들어오겠습니까? 아니면 만찬이 그게 감동이 있겠습니까? 아무런 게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 자리를 빨리 이탈하고 싶은 생각밖에 없었던 거죠. 이제 그렇게 뭐 10년 가까이 지나서 이제 제가 이제 24살이 됐습니다. 이제 제가 어제부터인가 이제 약간 비행을 저지르면서 학업에 담을 쌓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공부를 너무 안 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대학을 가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게 구원받지 않은 사람은 삶의 목표가 없어요. 물론 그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이 나름대로의 자기 삶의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근데 구원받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삶의 목표랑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제가 그랬어요. 저는 사회적으로도 목표가 없었을 뿐만 아니라 신앙적으로도 아무런 관심이 없었고 제가 미래에 어떤 사람이 되겠다 그런 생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단순히 그냥 어렸을 때 뭐 머리가 좋아서 공부 좀 잘했던 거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던 거죠. 이제 24살이 됐고 어쨌든 뭐 공부를 안 했으니까 뭐 좋은 학교를 못 갔겠죠. 그래서 이제 2년제를 졸업을 했는데 뭐 보통 이제 학교라는 걸 졸업을 하면 또 뭔가 또 계획을 세우잖아요. 뭐 내가 취업을 하겠다. 아니면 내가 더 좋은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해보겠다. 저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었어요. 아무런 관심도 없었고 그냥 하루하루 친한 친구들 만나서 뭐 이렇게 술이나 마시면서 뭐 이제 그렇게 사는 게 제 인생의 유일한 낙이었던 거죠. 그러다가 이제 도저히 저희 부모님이 이런 말씀하시면 저희 부모님 엄청 욕하실 거예요. 야, 교회를 개척도 하시고 장로 일을 맡으신 분이 어떻게 애를 저 지경이 되도록 놔뒀을까? 다 됩니다, 이게. 예. 다 되게 됐습니다. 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자녀들을 위해서 아니 이게 그냥 단순히 기도만 하는 게 아니고 관심을 좀 가져주셔야 돼요. 교회만 너무 관심을 가져주면 안 돼요. 자녀한테도 관심을 가져주셔야 돼요. 24살이 됐는데 이제 학교를 졸업했으니까 소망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할 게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저희랑 좀 있으면 이제 박근혜 형제님이 가실 그 구덕교회 거기 그 김원길 자매님이라고 계세요.
이제 그 자매님이 평소에 이제 저희 부모님하고 되게 친하게 지내셨는데 제 이런 소식을 들으시고, 아, 얘 이렇게 놔두면 안 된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복음을 전해서 얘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랑 콩짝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뉴질랜드로 저를 이제 보내기로 결정을 하시고 거기 이제 있는 성경학교에서 공부를 하게 결정을 하시고 영어를 못하니까 그 자매님 영어를 잘하시거든요. 그래서 영어를 자매님한테 배워라 이렇게 된 거죠. 처음에는 엄청 가기 싫었어요. 근데 그 연로하시고 또 그 나이 드신 분이 그렇게 열정을 가지고 저한테 뭔가를 도움을 주시려고 하는데 계속 거절하는 것도 예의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한 3번 정도 거절하고 네 번째는 제가 갔습니다. 갔는데 이제 가자마자 저를 앉혀놓고 하시는 말씀이 혁이는 구원 받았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어쨌든 뭐 침례는 받았으니까 예, 얘기했죠. 이렇게 멋쩍게. 그랬더니 자매님이 그럼 어떤 말씀으로 넌 구원을 받았냐? 그러니까 다르게 풀어서 얘기하면 네가 어떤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확신을 얻었냐? 이제 그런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떠오르는 구절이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 성경 암송대회 하면 항상 1번으로 외우는 구절이 한 구절이 있어요. 그게 히브리서 9장 27절인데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물론 이 말씀도 복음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근데 복음을 깨닫지 못한 제가 그 말씀에서 복음을 깨달았다고 보기엔 너무나 말이 안 되는 거죠. 누가 봐도. 그래서 그 다음부터 그 자매님이 저를 안 보시고 저희 어머니만 보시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혁이는 구원을 안 받았다. 근데 괜찮다. 지금 기회다. 근데 제가 엄청 자존심이 많이 상했죠. 물론 아닌 줄 알면서도 막 상했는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그분이랑 계속 이제 요한복음을 가지고 영어로 이렇게 성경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막 하다가 이제 어느 날 이제 이렇게 요한복음 5장 24절에서 멈췄는데 이제 그 말씀 아시죠? 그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 말씀을 좀 많이 오래 풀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씀이 믿어지냐 물어보시더라고요. 솔직히 안 믿어졌는데 이게 또 말씀 길어질까봐 믿어진다고 했어요. 이 말씀이 진짜 네가 네 마음이 믿어지면 너는 구원을 받은 거다. 그래서 그리고 아닌 줄 알면서도 했는데 자매님이 이제 그 다음에 저보고 뭐라 그랬냐면, 자, 그러니까 네가 이제 구원을 받았으니까 이때까지 나랑 공부한 거 요소를 그 구절들을 쭉 한번 다시 읽어보면서 간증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교회 가서 간증을 하라는 거예요.
아니, 구원 안 받았는데 간증을 어떻게 합니까? 물론 뭐 말 짜집기 해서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저는 그게 싫었어요. 그래서 하라고 그랬는데 그 주에 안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그 자매를 만났는데 했냐고 물어보길래 안 했다 그랬죠. 그러니까 왜 안 하냐고, 다음 주에 하라고. 또 안 했습니다. 그 다음 주에 가니까 했냐고 안 했다 그러니까 요번에 좀 화를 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제 하는 척이라 좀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성경 구절을 이제 그때 같이 자매님하고 공부한 성경 구절을 집에 가서 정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적어보고 읽어보고 말도 만들어보고 하다가 제가 로마서 5장 8절에 딱 멈췄어요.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네. 이게 꼭 중요할 때, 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딱 읽는 순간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아, 이 십자가가, 주님이 지신 십자가가 주님의 십자가가 아니구나. 내 십자가구나. 내가 거기에 매달려 있는 거구나. 그러면서 드디어 이제 복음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일 이후부터 저한테 이제 어떤 기쁨이 있었냐면, 저는 그동안 교회에 있는 게 너무나 싫었고 성도들이 너무 싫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그 모임을 개척을 했는데 교회 뭐 다른 데는 다 세를 주고 교회 홀 옆에 작은 그 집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방이 두 칸이 있어요. 거기서 저희가 이제 살았거든요. 근데 교회에서 이렇게 성도님들이 거의 매일 저희 집에 와서 교제 나누고 뭐 하는데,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이게 그 교회를 이렇게 돌보다 보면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안 좋은 일 되게 많아요. 근데 저는 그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 옆에서 다 목격을 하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부모님을 대하는지 다 봐왔기 때문에 되게 그분들에 대한 안 좋은 마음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교회가 엄청, 그것 때문에라도 교회가 좀 싫었었어요. 근데 제가 복음을 딱 깨닫고 나니까 너무나 교회 가고 싶고 너무나 성도님들하고 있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막 주변 사람들한테 복음을 막 전하는데 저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이 은혜에 푹 잠기고 싶었어요. 그리고 성도님들하고 그 사랑을 나누고 싶다는 그게 너무나 강해서 이제 교회에서 그렇게 살았었어요. 그랬더니 저한테 놀라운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일단은 제가 저의 오랜 습관들이 하루아침에 다 사라졌고, 그리고 제가 집에 그 당시에 이제 PCS라는 그 핸드폰 단말기가 있었는데, 제가 집에서는 항상 그 진동을 해놓거든요.
근데 집에 진동을 해놓고 있으면 이 진동이 끊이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친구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종류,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친구 빼놓고 다 있었어요. 그러니까 막 여기서 저기서 막 같이 놀자고 만나자고 연락이 계속 오는 거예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내가 그런 마음 구원을 받게 됐고 복음을 깨닫게 됐고 내 마음의 중심이 이제 주님으로부터 가까워졌고 성도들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전화가 안 오는 거예요. 이제는 전세가 역전됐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 만나려면 내가 그 친구가 전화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을 내가 내 힘으로 나를 통해서 그 친구들을 뭐 구원을 받게 한다거나 그런 선한 영향력을 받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친구들을 알아서 정리를 시켜주신 거예요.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물론 뭐 이건 뭐 놀랍지 않을 수도 있는데 저는 되게 놀라웠어요. 저한테 있을 수 없는 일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24살에 이제 구원을 받게 됐고, 그래서 주님께서 주신 사명으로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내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이 말씀 하나로 제가 뉴질랜드를 갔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제가 이제 이렇게 구원을 받게 됐고, 사실은 구원받은 이후에 더 간증거리가 많지만 오늘은 요까지만 하고 다음에 혹시라도 기회가 주어지면 저의 그 이후에 삶에서 일어났던 놀라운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한번 기회가 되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